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꽃분이 미안해, 오빠. 요즘에 계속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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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알았어. 기분 좋아, 기분 좋아. 일로 와, 일로 와. 요즘 꽃분이 인기 많아요. 꽃분이 좋아하는 분들에게 인사해. 야야야. 야야야. 기분 좋아. 산책할 거야? 지금 산책할 거야? 응? 왜? 야야. <laughs> 아이 이뻐. 아이 이뻐. 아이 아이 아이. 아가가가가가. 아가가가가가. 보자. 야, 오빠 갔다 온 지 세 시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이렇게 반가워해? 누가 보면 우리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이뻐. 고자 꽃분이 봐. 밥도 안 먹었어? 밥도 안 먹었어? 지금 산책할 거야? 오빠 샤워만 하고 산책 갔다 오자. 산책할 거야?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이. <laughs> 사랑해, 꽃분이. 일로 와. 오빠 일로 와봐. 아이고, 사랑해. 아이고, 아이고, 포비 씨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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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뭐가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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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